사령관님, 수경사령관 참석 확인됐습니다.
됐다, 됐어.
돌키라. 작전 보고하겠습니다. 전 장군이 대통령에게 연행 승인을 얻게 될 시각은 대략 18시 30분경입니다. 같은 시각 정 총장 연행도 같이 이루어집니다. 연행을 책임질 하창수 윤후명 대령은 지금 밑에서 보안사 인원 포함 33 헌병대 지원 병력을 대기시키고 있습니다. 만약을 대비해서 수경사령관, 특전사령관, 헌병감 이 3인을 연희동 술자리에 붙잡아 뒀으니까 병력을 출동시키긴 어려울 겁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연행과 동시에 대통령 재가를 받는 겁니다. 이렇게 합법적 절차를 만들면 작전은 성공입니다.
그 표정들 좋게 하고 계십시오. 제가 확실하게 매듭짓고 오겠습니다.